네, 이제 제 고조파 블로킹 테스트를 할 건데요. 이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이제 변압기가 무부하 상태에서 투입이 됐을 때, 가압이 됐을 때 이제 굉장히 뭐 정격 전류의 몇 배 이상의 이제 큰 여자 돌입 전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근데 이 고조파로 인해서 이제 87T가 오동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판별을 하느냐? 그래서 이 고조파를 여자 돌입 전류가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87T 동작 전류를 주고서 그와 동시에 다른 채널로 이제 120Hz의 그 정정치 이상의, 그러니까 고조파 블로킹 정정치 이상의 120Hz의 이 고조파를 인가를 해서 이 고조파를 정정치까지 낮춰서 이제 87T가 동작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1차 측이 2A, 그리고 2차 측이 지금 400mA 정도 이 고조파를 넣고서 이제 2차 측 전류를 다운시켜서 87T가 동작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네, 정정이 15%이기 때문에 지금 300mA 정도 내려가면 87T가 동작을 할 겁니다. 동작을 했고요. 지금 6번 타겟이 동작을 했고, 벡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고, 지금 1차 차전류는 0.4 IN, 네, 2차 바이어스 전류는 0.4 IN. 그래서 지금 정정값이 0.3 IN이니까요. 이제 0.34A가 이제 IN이 인가가 됐기 때문에 80T가 동작을 했습니다.